오늘은 인천시 동구 화수동의 민들레 국수집에 왔습니다. 서영남 선생님은 이제 카톨릭 수도원 수사였다가 수도원을 이제 나와서 이제 노숙인들을 하느님이 보낸 대사들로 모시는 진정한 수도자로 지금 살아오고 계신데요. 2000년에 서울대교구의 출소자의 집인 평화의 집에서 지내다가 25년을 머물던 수도원에서 나왔는데요. 수도원을 나와서 출소자의 집인 겨자씨의 집을 하다가 2003년부터 인천에 무료 식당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서영남 선생님은 이곳에서 2003년 4월 민들레 국수집을 열어서 이제 20년이 됐는데, 지금 제가 여기 온 곳은 딱 20년이 돼서입니다. 이제 우리 선생님 49세에 시작해서 벌써 이제 20년이 됐으니까 이제 70을 앞둔 나이가 <laughs> 69세가 되었습니다.
바라봅니다. <laughs> 예.
처음엔 이제 지금 주방으로 쓰는 3평짜리 공간에서 6인용 식탁 하나만 놓고 민들레 국수집을 시작했는데요. 하루에 300명씩이나 노숙인들이 찾아와서 2008년엔 엽쌀 가게를 민들레 국수집 식당 공간으로 고쳐서 코로나19 이전까지 하루 평균 400~500명에게 식사를 대접했는데요. 그 선생님은 이곳을 찾아오는 노숙인들을 VIP 손님이라고 하십니다. 방금도 제가 지금 민들레 국수집 우리 노숙자분들이 식사하시는 곳에 갔더니, 야, 너무 반찬이 훌륭해가지고, 저는 지금 여기가 차이나타운하고 멀리 않은 곳이어가지고 그 인천역에서 지하철 내려서 이제 시간이 뭐 1시가 다 됐길래 배도 출출하고 해서 그 밑에 차이나타운 입구에서 짜장면 한 그릇 먹고 왔는데, 아, 이곳에서 먹을 걸 너무 반찬이 <laughs> 훌륭해가지고 여기 오면은 진짜 인천에 완전히 달동네지만은 참 그 고향같이 푸근한 곳이고, 어떤 분들이 사느냐에 따라서 오히려 서울에서 느끼지 못하는 어떤 따뜻한 기운이, 햇살이 이게 내리쬐는 것 같은 이런 기운을 느꼈습니다. 요즘에는 이곳에 오시는 분들은 주로 어떤 분들입니까?
민들레 국수집에 오시는 분들은 노숙하시는 분들인데요.
예, 예, 예.
그 사회가 발전된 것 같은데 노숙하는 손님들은 정말 있을 수 없는 곳에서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하.
그 길에서 노숙하시는 분들도 이제 동인천역 근처에 계시는데 거기 안 보이는 분들은 어디서 오시는가 하면 서울에서도 오시고 수원에서도 오시고 그 전철역이 연결되는 곳이면 이제 식사로 오시는 경우들이 있고요.
예, 예, 예.
그리고 또 손님들이 사시는 곳이 희한한 곳이 많습니다.
아,
아파트 계단 밑에, 공용 계단 밑에서 숨어서 지내시는 분, 그리고 길거리 버려진 장롱이 있으면 장롱 속에 들어가서 잠자시는 분, 그리고 공원에서 숲속에 텐트 치고 사시는 분, 그리고 이제 여인숙 쪽방 아니면 고시원, 그리고 월세방, 그리고 또 빈집에서 사시는 분들, 이렇게 해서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하여튼 기가 막히게 숨어서 지내시는 노숙하시는 손님들이 민들레국수집에 오는 손님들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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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예, 예. 아, 그렇구만요. 아까도 이제 그 민들레국수집에서 이제 식사하시는 분들하고 이제 우리 선생님이 그분들 잘 VIP로 잘 대접하시는 모습을 잘 지켜봤는데, 예, 그분들을 그냥 너무 좋아하시고, 아, 이곳에서 진짜 그 어디 가서도 그 전혀 대접받지 못하시다가 이곳에 오셔서 원하는 만큼 양껏 또 드시고, 가실 때 무슨 담배 한 개비 주라면 또 담배 한 갑 주시고 <laughs> 떡도 챙겨주시고 먹을 것도 챙겨주시고 여러 가지 이것저것 챙겨주시고 어떤 분은 또 돈도 5천 원도 챙겨주시고 이것저것 다 이렇게 챙겨주시니까 정말 야, 그분들한테는 우리 선생님 같은 분이 자기 이제 부모님한테도 그렇게 어떻게 보면은 그런 대우를 받지 못하다가 정말 야, 이 세상뿐이 아닌 것으로 이렇게 <laughs> 느껴질 것 같습니다. <laughs> 그 20년 전에 이제 민들레 국수집을 열면서 네 가지만을 지키기로 하셨다고 하셨는데요.
예.
그러니까 그 정부 지원을 받지 않는다, 기부금을 얻기 위한 프로그램을 하지 않는다, 생색내면서 주는 돈을 받지 않는다, 조직을 만들지 않는다.
조직을, 예.
아, 왜 이런 원칙들을 정해놓으신 겁니까?
처음에 민들레국수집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살았던 곳이 세계 최고의 조직을 자랑하는 그 가톨릭 수도원에서 정말 오래오래 살았습니다.
<laughs> 가톨릭이죠. <laughs> 예, 그렇죠.
그런데 이번에 새로 사는 삶에서는 조직보다 더 좋은 조직, 그 살아있는 조직을 만들려면 조직을 안 만들어야 되겠더라고요.
아하, 예, 아하,
그리고 또 그 살아있는 유기적인 조직은 그 1930년 미국 뉴욕에서 피터 모린 그리고 도로시 데이 이분께서 가톨릭 운동을 하시면서 그 환대의 집을 하셨는데 그 운영 방침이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예, 예, 예.
흉내 내고 싶어서 그 도로시 데이의 환대의 집을 흉내내서 이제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아하, 아하, 그렇죠. 아하, 예, 도로시데이 늘 페이스북에서 선생님이 제일 많이 언급하시는 분 중에 한 분이죠. 참 존경하시는 분이고, 예, 너무 훌륭하신 분이고, 예.
그리고 또 피터 모린께서는 우리가 이웃을 도울 때는 정부나 기업이나 이런 데서 돕는 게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개인 개인이 자기 희생으로 이웃을 도와야만 그것이 올바른 신앙의 길이다.
예.
이렇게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생각을 했습니다.
예. 아, 아, 예, 예.
미국에서도 했는데 한국에서 못할 리는 없겠다.
아하.
이렇게 해서 300만 원 가지고 그 네 가지 원칙을 지키면서 해보자고 했는데 어느덧 20년이 지나버렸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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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서영남 선생님은 이제 가난한 사람들이 바로 하느님의 대사라고 늘 하시는데요. 자본주의 사회인 현실에선 부를 하나님의 축복으로 여기고 가난을 죄악이나 징벌로 여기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왜 서 선생님께서는 가난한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대사라고 하시는 겁니까?
그 가장 보잘것없는 모습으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나시는 게 이제 성경에 나오거든요.
예, 예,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실 때 구유에 눕혀진 갓난 아기의 모습으로 오시는데 사실 사랑하는 사람한테 나타날 때는 사랑하는 사람은 가장 보잘것없는 모습으로 다가와서 만만하게 보이게 돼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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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좀 만만하게 보고 함부로 대하는 그런 습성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예,
그래서 하느님께서도 우리에게 오실 때 사랑하시기 때문에 약한 모습으로 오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우리가 주눅들지 않고 겁내지 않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아, 예, 아하, 아하, 아,
근데 우리가 못 알아보죠. 그래서 피터 모리는 이제 에세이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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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곤궁에 빠져 있으면서 구걸하기를 두려워하지 않는 이는 곤궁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단순히 좋은 일을 할 기회를 준다.
예, 아하,
현대사회는 거지를 게으름뱅이나 비렁뱅이라고 부르며 발가락의 때처럼 여긴다.
예, 음,
그러나 예전에 그리스 사람들은 곤궁한 사람을 하느님의 대사라고 불렀다.
아하,
당신들이 게으름뱅이나 비렁뱅이라는 이름으로 불러도 사실은 하느님의 대사들이다.
예,
하느님의 대사로서 당신들은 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로부터 음식과 옷과 안식처를 받아야 한다.
예,
회교의 선생들은 하느님께서 환대할 것을 명령하신다고 가르친다.
예,
그리고 환대는 회교 국가에서 행해지고 있다.
아,
그러나 그리스도교 국가에서는 환대의 의무를 가르치지도 않고 실행하고 있지도 않다.
아하,
이렇게 피터 모리는 쉬운 에세이에서 이렇게 하느님의 대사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 저희 어머니께서 아주 어릴 때 기억해 보면 어머니께서 그 가난하신 중에도 그 밥 먹으러, 밥을 구걸하러 오는 손님이 오시면 그 작은 소반에 보리밥이라도 차려서 내드리면서 차린 건 없지만 그래도 드십시오 하고 대접하는 걸 봤거든요.
예, 예, 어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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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게 바로 가난한 사람이 하느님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시는 것.
예, 예, 예.
당연히 우리는 환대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선생님하고도 방금 여기 민들레 국수집에서 여기 민들레 희망센터 잠시 걸어오면서 어머니께서 이제 103세로 몇 년 전에 이제 돌아가셨다는 얘기 들었는데 103세로 어머니가 그렇게 선하게 사시고 이제 가난한 사람들 집에 오면은 이렇게 예전에야 다 이제
없이 살아셨는데도 그러고 맞습니다.
자식들도 많고 자기 먹을 것도 다 없지 않습니까? 자기 다 쌀 한 톨도 아끼고 그런 시절에 남한테 밥 한 술 주는 것이 쉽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오는 사람들에게 다 밥해주고 이러고 아마 이제 그게 우리 조선 사람들의 심성인 것 같아요. 그게 콩 한 쪽도 나눠 먹고 자기가 없다 하더라도 그런 이제 심성이 진짜 조선 사람들이 심성을 많이 잊어버렸는데 그런 심성을 제가 보기에 제일 잘 간직하고 있으신 분이 우리 서영남 선생님이고 우리 서영남 선생님, 뭐 사모님, 따님, 우리 가족들인데 정말 그게 이제 아까 그 피터 모린이 어떤 분인지 잠깐 어떤 분인지 잠깐 소개.
맞습니다. 예, 피터 모린이, 피터 모린은 그 저처럼 수도원에서 사시다가 1800년대 수도원에서 사시다가 9년을 사시고는 나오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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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프랑스 분이신데 나오셔서 캐나다, 미국에서 막노동을 하면서 가난한 사람과 살고 그리고 이제 복음대로 살려고 애쓰는 그런 분이셨는데 50이 넘어서 30세 도로시데이를 만났습니다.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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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하,
그래서 도로시데이를 만나서 이제 도로시데이가 활동할 수 있도록 교육하고 영감을 가르쳐주고 해서 도로시데이는 피터 모린의 정신을 실현하셨고 도로시데이에게 그 가톨릭 운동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보여주시고 알려주셨던 선생님이 피터 모린이었습니다.
아, 아하, 예. 그러시구만요. 야, 정말 그러니까 도로시 데이도 참 대단하신 분이 피터 모린 같은 분을 알아보고, 어,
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도로시 데이께서 30대 초반이었는데 그때 피터 모린은 50대 중반이었거든요.
예, 어허,
그런데 서로 마음이 통해서 스승과 제자처럼 이렇게
어허, 아하, 그래. 그러니까 그 피터 모리니의 얘기하듯이 이제 거지나 이런 사람들을 다른 사람들은 뭐 거렁뱅이처럼 이런 식으로 천대시하고, 예, 그러니까 그게 예수님 말씀하고 똑같은, 그러니까 가장 약한 약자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하는 것이다.
여기지만 사실은 하느님의 대사들이고, 예, 맞습니다. 예, 예.
예수님 말씀하고 똑같은 말씀이에요, 결국은.
네, 맞습니다.
예, 그런데 우리는 약자, 가난한 자, 이런 자들을 천대시하고 무시하고, 이것이 이제 현대인들이 어떻게 보면 병이죠. 뭐 현대인들은 인간의 병인 것 같아요, 인간의 병.
그 노숙하는 사람들이 가장 가슴 아픈 게 다른 사람에게 밥을 얻어먹는 게 힘든 게 아니라 사람 대접 못 받았을 때.
네. 아하. 아하.
그래서 무료급식을 하는데 보면 참 모욕감을 느끼게끔 밥을 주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네. 예. 아이고, 참.
느끼지 않고 대접받았다는 느낌, 사랑받았다는 느낌, 이것이 돼야 살 수가 있는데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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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 뭐 세상에 이제 종교기관이나 이런 데서 또 종교기관 아닌 곳에서도 뭐 제3세계나 이런 데도 뭐 자선단체라든가 이런 곳이 워낙 많지만은 정말 이제 어떻게 보면은 훨씬 더 선진국에서 돈 있는 곳에서 가가지고 수혜를 베푸는 듯이 이렇게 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 우리도 예전에 물론 이제 밀가루 원조 이렇게 받으면서 뭐 그거조차도 뭐 없으면 죽으니까 이제 받아먹기는 했지만은 굉장히 어떤 종교기관 같은 데서도 조금 이제 모멸감을 느끼고 이제 그런 경우도 있고, 그랬는데 우리 선생님은 그 받는 사람들을 VIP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하니까 그게 이렇게 인식 자체를 이렇게 바꿔주니까, 야, 이게 굉장히, 야, 이게 너무나 어떤 접근 자체부터가 너무나 참 적확하게 이렇게 <laughs> 가지고 계시구나 해서 참 놀랐습니다. 참 VIP 손님이라고 그분들이 뭐 일반인들도 어디 가면 VIP 손님 대접받기 어려운데, 참 뭐 호텔 같은 데서 뽀대나는 뭐 고급차나 끌고 가서 탁 이렇게 돈도 뭐 지갑 열고 확 쓰고 해야 VIP 대접받고 하는데, 근데 이 얻어먹으러 와가지고 VIP 대접을 받는다는 걸 상상이 할 수 있겠어요. <laughs>
근데 우리나라에서도 한 몇십 년 전만 해도 대접받는 게 아주 당연한 일이었거든요.
예, 예,
그 김종철 선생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보면 아주 6.25가 일어난 직후 그 여행을 하는데, 시골 여행을 하는데도 돈도 없이 길 가다가 좀 그럴듯한 집 있으면 들어가서 밥 얻어먹고 잠자고, 그리고 또 더 갈 때 떠날 때는 여비까지 보태주고 이런 대접 받고 살았던 게 우리나라인데 이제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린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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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요. 참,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께서 이렇게 그런 말씀하시니까 저희도 이제 저희 아버지 어머니가 늘 이제 그러신 분들이었거든요.
음,
늘. 그러니까 동네도 우리도 100여 가구 이렇게 됐는데 그렇게 뭐 옛날에 시골에 사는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우리보다 더 잘 사시는 집들도 있고 했는데 아무나 그렇게 재워주질 않더라고요.
음,
동네 인심이 다.
그렇죠. 예.
근데 한두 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 집에만 오는 거예요. 우리 집에만. 항상 우리 동네 오면은 당연히 우리 집에만 오는데 왜 저 거지들은 우리 집에만 오지?
예.
우리 살기도 팍팍한데 저는 이제 어린 마음에 그런 생각도 했는데 그 우리 어머니는 지금도 95세로 살아계신데 절대 그런 말 하면 못 쓴다고.
음,
세상에서 제일 큰 좋은 일이 배고픈 사람한테 밥 한 술 주는 것보다 더 좋은 일은 없단다.
음,
항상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고 진짜 그리고 예전에 이제 그 아버지 생일이시거나 이제 제사를 지내면은 그 음식을 이렇게 마련하잖아요.
예.
그러면은 동네 사람들 다 부르는 거예요. 제가 보기엔 다른 집은 별로 부른 집도 왜 이렇게 무슨 그 생일상 제사만 해도 동네 사람들 다 부르는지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 생각해 보면은 그때는 워낙 배고픈 시절이니까 그렇게 해서라도 좀 나누는 과정이고, 그때 뭐 대단히 요즘처럼 뭐 바베큐 파티를 하거나 그런 건 아니고 뭐 기껏 해봐야 큰 장닭 한두 마리 잡는 것이지만은 그렇게만 해도 동네 잔치가 되거든요.
음,
동네 잔치로 그걸로 다 국에다가 한두 점씩 넣어가지고 그 동네 <laughs> 잔치로 그런 식으로 해서 그런 식으로 이렇게 다 나눠 드시는 것을 봤기 때문에 그런데도 우리가 이제 옛날에 그런 것들을 불과 이제 3, 40년, 4, 50년 전까지도 그렇게 살았는데 그걸 다 잊어버렸는데 그런 것들을 이렇게 지금까지 그런 우리 조선의 심성, 조선의 마음을 유지하고 계신 게 우리 서영남 선생님 민들레 국수집이어서 참 너무나 이제 그게 너무 항상 소중하고 마음속에 늘 애틋합니다.
맞습니다. 음,
그 이제 서영남 선생님은 가난한 사람들과 사는 것은 참 쉽다고 하셨어요.
예,
이제 거창한 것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따뜻한 마음만 담아서 대접하면 됩니다.
음,
그렇게. 이제 우리 손님은 밥과 국 그리고 반찬 한두 가지만 있어도 충분하다고 합니다. 거기에다 이제 달걀 프라이 하나 얹어드리면 세상을 다 얻는 것처럼 마냥 좋아하고요. 꼴찌를 첫째로 대접해주면 <laughs> 거기서부터 모든 일이 솔솔 풀린다고 하셨는데요.
예.
이제 자본주의 경쟁 위주의 사회에서는 경쟁에 뒤처지고 돈이 없이 가난한 사람들을 무시하게 말했는데 어떻게 꼴찌를 첫 번째로 이렇게 대우해줄 마음을 내신 겁니까?
그 복음서에 하늘나라는 꼴찌부터 간다고 예수님도 말씀하셨고요.
예, 예,
근데 그걸 이해를 못했댔어요. 그런데 그 호주에 여행을 가게 됐었습니다.
예, 예.
옛날에 MBC 사회봉사 대상 받으면서 부상으로 이제 호주 여행까지 가게 됐었는데, 그때 가이드가 뭐라고 하는가 하면 이 호주는 이상한 나라라고 했습니다.
예. 음, 음, 음,
그 호주 그 넓은 광야에서 버스를 타고 여행을 하다가 사고가 나면
음, 음,
구조하는 매뉴얼이 있는데, 순서가 있는데, 가장 약한 사람부터 먼저 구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애완견 구하고, 마지막에 건장한 남성을 구한다.
아하, 음, 어허.
그러니까 함께 갔었던 목사님 몇 분이 야, 여기서는 개만도 못한 게 남성들이라고 이제 그러셨거든요.
<laughs> 예, 예.
근데 과연 그렇게 해야만 이게 사람 사는 세상이 되는 것 같아요.
아하,
사람이 안 살고 짐승이 살면 서로 살려고 할 그 괴물이 사는 세상인데, 정말 사람이 사는 세상이면 죽어갈 때 보면 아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타이타닉호가 가라앉을 때 여성들, 약한 사람들이 먼저 구명정을 타고 힘센 사람들은 이제 죽어가는, 이런 게 사람 사는 세상이지 하고 민들레국수집에서도 한번 해봤거든요.
예, 그렇죠. 네, 예, 예, 예.
어느 날 잠깐 시장에 물건 사러 갔다가 오는데 손님들이 줄을 서 있는 거예요.
음, 음,
그 무릎 숙소에 줄 서 있는 거는 다반사거든요.
네,
어디를 가든 줄을 서 있는 거.
음,
그래서 우린 줄 서지 맙시다.
아하,
세상 줄서기에 꼴찌가 돼서 이제 밥도 못 얻어 먹게 됐는데 여기 와서까지 줄 서면 이건 너무 힘들다.
예,
그래서 제일 배고픈 사람부터 먹자.
아하, 아하,
어제 저녁, 어제 점심 굶은 분 하니까 손 들어요.
아하,
그래서 그분들부터 먼저 드시게 하는데 정말 희한한 게 먼저 드시는 분들이 당당하게 드시는 게 아니라 고마워하면서 드셔요.
아하,
자기 차례가 아닌데도 배고프다고 먼저 먹게 하니까 음식도 정말 그 김치 썰어 넣으면 그 딴 사람들이 잘 안 먹을 부분, 퍼런 부분, 이런 부분을 먼저 담아 드시고 뒷사람이 맛있는 거 드시게끔 양보하고, 또 식사하는데도 뒷사람 빨리 드시게끔 식사를 좀 더 빨리 하고, 이렇게 하면서 보니까 금방 그 기다리는 사람이 다 없어져요.
음, 아하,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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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선착순으로 식사를 하게 되면 남이야 기다리든 말든 내 차례가 돼서 밥 먹을 때는 그 배려하는 게 하나도 없었거든요.
<laughs> 예, 예,
골라 먹고 기다리든 말든 자기 편안하게 먹고 하면 기다리는 사람도 지치지만 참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지. 그러니까.
그래서 꼴찌부터 드시면 기다리는 문제가 아주 쉽게 해결이 되더라고요.
아하.
그러니까 처음부터 우리 선생님이 하시는 방법은 이제 배려, 여기서부터 배려하기 때문에 자기가 배려받으니까 그분도 이제 배려의 마음이 생기는 거죠.
그렇죠. 사람들은 본래 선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시스템을 약간만 선하게끔 바꿔주면 자연스럽게 선하게 되는데요.
예. 아하.
무료급식하고 노숙하는 사람들이 밥 먹고 할 때 줄 서는 과정에서 가장 잘 싸우거든요.
아하.
왜 싸우는가 하면 새치기 하는 거.
아하.
새치기를 용납을 못합니다.
아, 그렇죠. 용납 못하죠.
그런데 새치기를 안 하게 하면 안 싸우죠.
예. 예.
그래서 꼴찌부터 드시게끔 하고 하면 처음에는 투덜 그럽니다.
예.
애써서 몇 시간 기다렸는데 하는데 그 순서가 없으니까 언제 와서 마음껏 먹을 수 있다는 게 되고 더 편해지고 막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 진가를 발휘했던 것이 코로나 때문에 도시락을 나눠드릴 때 보통 도시락을 식사를 못하게 하니까 이제 도시락이라도 나눠줘서 나누는데 사람들이 도시락을 받기 위해서 줄을 서는 게 아니라 흩어져 있는 거예요.
예. 예.
자연스럽게 사회적 거리도 확보가 되고 그리고 또 손님들이 언제든지 자기 순서가 아니어도 자기 몫은 있다는 걸 철석같이 믿기 때문에
예. 예. 예.
줄 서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없었죠.
예. 아하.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은 그러니까 참 약자에 대한 처음부터 그런 마음이 우러나시는, 그러니까 이것도 시스템 어떤 시스템 차원에서 접근하는 것이 아니고 여기서 누가 제일 배고프겠는가, 제일 지금 배고픈 사람의 입장으로부터 이렇게 출발하니까 그것이 하여튼 그런 선의를 출발하니까 다른 분들도 아, 그래, 나도 배고프지만 나보다 지금 며칠 뭐 훨씬 더 굶은 사람이 더 먼저 먹는 것은 당연하지.
그리고 또 이 우리 손님들의 특징이 손님들도 정말 자기 코가 석잔데 정말 밥도 제대로 못 드시고 잠잘 곳도 없고 한데 이분들이 특징이 남 걱정하는 거.
네. 네. <laughs> 참. 네.
좀 더 드시라 그러면 남 걱정해서 딴 사람도 먹어야 된다. 더 배고픈 사람이 먹어야 된다.
아하.
담배 좀 드시게, 그 담배를 이렇게 드리면 있다고 다른 사람 주라고 합니다.
오.
얼마나 있냐고 보면 꽁초 한두 개. 그 꽁초 한 개 있는데 그것도 담배 있다고 안 받으시죠.
이 하나님의 대사 맞네요. 가진 사람들은 남의 입에 있는 것까지 다 뺏어서 채우려고 그러는데. <laughs>
이 동네에 다니다가 보면 전에 국수집에 와서 식사하시고 어려울 때 하셨던 분들이 이제 안 오셔요.
아,
그러면 이제 그래도 일주일에 한 서너 번씩은 오셔서 반찬을 좀 잘 드시면 영양도
예,
좋아지고 할 텐데 하니까 아니래. 지금은 그때는 힘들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먹고 살만하니까 더 어려운 사람 먹어야 된다고 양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예. 아하, 아하. 대단하네요, 진짜. 어떻게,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것이 참 배고프고 힘들 때 더 예전에 우리 너무나 6.25 거치고 보릿고개 넘기던 시절에 그렇게 다들 어려웠으면서 이제 거린들 오면은 그래도 쌀이든 보리든 조금씩 나눠주고 밥도 나눠주고 이제 가난했을 때는 오히려 그런 마음을 내는데 훨씬 지금 이렇게 여유가 있을 때 이제 그런 마음을 잘 못 내는 것은 뭘까? 참.
아까 내려오다가 뭐 아주 조그만한 집 있죠. 2층 집.
예, 예, 예.
거기에 사는 경희 할머니께서 지금 아흔이신데 정말 어렵게 사셔요.
예,
어렵게 사시는데 그분에게 뭐가 제일 맛있냐고 하면 라면을 끓여서 소금 넣어가지고, 설탕을 넣어가지고 달달하게 해서 먹으면 참 맛있다.
예, 예,
그래서 라면에 여유가 좀 생기면 한 박스 이렇게 드립니다.
예, 예,
드리면 다 나눠서 드려요.
예.
한 박스를 혼자서 독차지하시는 게 아니라 그걸 받아 고맙다고 받으셔서 가시면 꼭 옆집에 있는 다른 할머니들한테 다 나눠주고
음, 음. 어, 참.
당신 몫으로 조금 가져가시고 이렇게 하시는 거 보면
예, 예.
기가 막히게 어떻게 저렇게 욕심을 안 내고 나눌 수가 있지.
아하.